새해에는 아직 떡국을 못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떡국을 배달시켜 먹으려고 하려고 했는데, 그러려고 했는데 떡국을 배달해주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나? 떡국은? 괜찮나? 떡국 진짜 좋아해요. 부산 살 때는 엄마가 자주 해줬거든요, 떡국을. 오, 비비고 사골곰탕에 떡국 떡만 넣어서 끓이면 된다고요? 오, 괜찮다. 그래서 그 달걀 구워가지고 붙여가지고 잘라서 넣고 소고기 볶아서 넣고 그럼 끝이네요. 설날에는 꼭 떡국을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근데 또 이왕 먹을 거 제대로 해서 먹고 싶은 마음. 물론 그 사골국에다가 떡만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죠. 근데 파도 넣고 다진 마늘도 넣고 또 막 달걀 지단도 넣고 김가루 많이 넣고, 아, 김가루 많이 넣어야지. 김가루. 일단은 그 전까지 한번 그 떡국을 파는 가게가 있는지 좀 알아보고, 아, 없다 그러면 이제 해 먹어야지. 그래도 새해인데 떡국을 안 먹고 새해를 맞이하기가 조금 마음이 그렇네요. 엄마 떡국 잘하니까 엄마한테 물어볼게요. 근데 쿡방은 저는 이제 안 하려고요. 그때도 한번 그 유킬리스트 촬영 때문에 했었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 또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이 아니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도 많고, 그래서 아, 이게 요리하는 방송이 진짜 쉬운 게 아니구나, 백종원 선생님 대단하신 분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꼈고, 그리고 물론 제가 이제 정리하고 막 청소하는 걸 좋아한다고 하지만 그 요리를 그렇게 많이 한 후에 정리할 양이 진짜 많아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정리가 돼 있는 것을 좋아하는 건지 정리를 하는 걸 좋아하는 건지 약간 의문점이 드는데, 정리가 되어 있는 걸 보기 위해서 정리를 자주 하는 건지 아니면 정리를 좋아해서 틈날 때마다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하는 건지, 네, 그거는 이제 제가 앞으로 좀 알아봐야 할 것 같고요.